저희 비엠에스코리아가 이천이십사 케이비에스엔 브랜즈 어워즈 시상식에서 건물관리 부문 대상을 수상하게 되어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저희 비엠에스코리아는 건물의 가치를 중시하고 그 건물에서 생활하고 이용하는 고객을 만족시키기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고 노력하는 기업입니다. 이러한 기업 경영의 정신이 이번 수상으로 그 가치를 인정받게 되어 더없이 기쁘며 더욱 발전된 서비스로 이어질 수 있는 성장 과정으로 받아들이고 실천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앞으로 더욱더 잘하라는 의미로 알고 비엠에스코리아 임직원 전부는 더욱더 최선을 다해 정진할 것을 약속드리며 이 수상의 영광을 자기 자리에서 맡은 바 책임을 다해주는 임직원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